이제는 생활 필수품이 된 휴대전화. 하지만 100만 원대를 넘나드는 단말기 가격에 통신비 부담을 호소하는 소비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7월 22일 11년간 유지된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법, 이른바 단통법이 폐지됐습니다. 단통법은 지난 2014년 통신 3사의 과도한 보조금 경쟁을 막기 위해 도입됐는데요. 소비자 간 정보 격차를 줄이고 통신요금을 낮추겠다는 취지였지만 오히려 휴대폰을 비싸게 사게 됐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 단통법이 폐지되면서 보다 저렴하게 휴대전화를 구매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기존엔 제조사와 통신사가 사전에 정한 공시지원금이 지급됐고 대리점이나 판매점은 여기에 15% 이내에 추가 지원금을 더해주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단통법이 폐지되면서 얼마 주는지 알리도록 했던 공시지원금은 사라지고 앞으로는 공개 의무 없이 이동통신사와 판매점이 자율적으로 지급하는 공통지원금으로 바뀌게 됩니다. 또 최대 15%로 제한했던 추가 지원금은 제한이 사라지면서 대리점과 판매점에서 자율적으로 소비자에게 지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에 지금까지는 휴대전화를 살 때 기기 값을 할인받을지 통신비를 할인받을지 둘 중 하나만 골라야 했는데요. 앞으로는 통신비 할인과 추가 지원금 둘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판매처에 따라 보조금이 달라지고 소비자는 여러 매장을 비교해서 조건을 따지게 되면 좀 더 저렴한 가격에 휴대전화를 구매할 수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 시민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휴대폰 가격이 지금 굉장히 비싼데 이게 휴대폰 가격을 조금 더 낮춰서 좀 싸게 살 수 있지 않을까.
불법적으로 하는 경우에 있어서 이제 소비자 입장으로서는 좀 더 투명하게 그 휴대폰을 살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좀 더 싼 가격에 휴대폰을 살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소비자 입장에선 환영할 일이지만 주의점도 있습니다. 먼저 할부 원금이 얼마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단말기 값에서 총 지원금을 뺀 가격이 할부 원금인데요. 소비자가 실제 부담하게 되는 단말기 값입니다. 단말기가 진짜로 공짜라면 할부 원금이 0원이 돼야 합니다. 따라서 계약서를 쓸 때 할부 원금이 정확히 얼마인지 확인하시고요. 개통되면 통신사 상담센터에 전화해서 할부 원금이 0원이 맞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 24개월이 넘는 긴 할부 기간을 요구하는 업체는 거르는 게 좋은데요. 2년이 지나면 번호 이동이나 약정 할인을 더 받을 수 있는데 미리 묶어두면 그런 혜택을 못 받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거주 지역과 나이, 신체 조건에 따른 지원금 차별로 피해를 받은 경우 이동전화 불공정 행위 신고센터에 신고하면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단통법 폐지로 소비자에겐 더 많은 혜택과 선택지가 생겼는데요. 그런 만큼 다양한 정보를 꼼꼼하게 살펴보고 계약 조건을 신중하게 따져서 현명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